네, 안녕하십니까. 2023년 6월 2일 아침입니다. 아침기도 시간인데 컴퓨터에 카메라가 있을 때 쉽게 제가 영상을 앉아서 이렇게 파일을 받아가지고 찍었는데 컴퓨터에서 이제 더 이상 카메라가 이렇게 나오지 않네요. 몇 번 그랬는데 이제 뭐 이 아이폰으로 지금 찍고 있는데 조금 이렇게 맞추기가 쉽지 않아서 네, 한번 노력은 해보지만 컴퓨터 카메라가 나오지 않으면 예, 성경을 이제 읽는 방향으로 그냥 짧은 성경 읽는 방향으로 해야 되겠다 싶으네요. 6월 2일 아침 물렁한 양보 신명기 18장 9절 말씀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거든 너는 그 민족들의 가증한 행위를 본받지 말 것이니. 내리막길은 오르막보다 쉽습니다. 이 세상에서 신앙의 가치를 지켜내기보다 타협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가나안 입성을 앞둔 이스라엘 백성에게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거든 너는 그 민족들의 가증한 행위를 본받지 말 것이니 신명기 18장 9절이라고 경고했습니다. 타협이란 어떻게 이루어지는 것일까? 1881년 6월 2일 오늘 날짜죠. Signs of the Times에서 엘렌 화이트는 이렇게 진술했습니다. 믿지 않은 친척과 친구를 구슬리기 위해서는 반드시 양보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분명한 선을 긋기가 늘 쉽지는 않지만 한 번의 양보는 또 다른 양보의 길을 터주어 한때 진실하게 그리스도를 따랐던 사람의 품성과 삶이 세상의 관습을 따르게 만듭니다. 그렇게 하나님과의 관계는 깨어지고 이름뿐인 그리스도인이 됩니다. 저희가 지금 살고 있는 것이 바로 그런 것 같아요. 사람들과 네, 타협을 하는 그런 일이 되네요. 시험의 때가 이르면 그들의 소망은 뜬구름이었음이 드러납니다. 그들은 자신과 자녀들을 원수에게 팔아넘겼고 하나님께 욕을 끼쳤습니다. 그분의 의로운 판결이 공개될 때 그들은 뿌린 대로 거둘 것입니다. 과거 이스라엘을 향해 이르셨듯 그리스도께서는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라고 말씀하실 것입니다. 믿지 않는 친척과 친구를 구슬리기 위해서라는 의도 자체는 순수하고 선교적인 뜻이 담겨 있을 수 있습니다. 네, 그들의 네, 그랬던 것이 생각이 나서요. 친척과 친구들의 생활 방식에 맞추어 접근성을 높이면 재림기별을 쉽게 전할 수 있다고 그들은 생각합니다. 네, 그랬어요. 그러나 세상 풍습을 따르면 교회가 세상처럼 바뀌지 절대로 교회가 세상을 그리스도께로 이끌 수 없다고 대쟁투 509페이지는 말씀하셨네요. 그래, 우리는 그런 것을 명심해야 된다고요. 결과는 뻔한 거죠. 한 번의 양보는 또 다른 양보의 길을 터주어 세상의 관습으로 내리닫게 합니다. 기독교의 표준도 도덕적 가치가 위태로울 때 우리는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처럼 굳건하고 단호하게 맞서야 합니다. 다니엘서 1장 3장. 반드시 원칙에 따라 행동해야 하고 친지와 친구의 비위를 맞추려고 영혼을 팔아 넘기지 말라고 이 아침 호소하십니다. 네, 제가 이제 <laughs> 컴퓨터 카메라가 켜지면은 해야 된다 하는 생각으로 지금 이 아침기도 폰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잡고 하니까 자꾸 흔들리고 신경이 쓰이고, 예, 제가 카메라에 초점 그 렌즈에 초점을 맞추려고 합니다. 자, 어찌됐든 기도합니다. 왜냐하면 저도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한 같이 내 영혼도 주를 찾기에 갈급하다는 시편 42편 1절 어제 6월 2일 아침 날짜에 그 성경 말씀을 읽게 됩니다. 제가 이제 폰으로 하면은 장소 상관없이 이렇게 이제 하게 되고 최대한으로서 10분 이내에 이제 기도를 하게 될 것입니다. 끊이지 않고 제가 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시고 아침에 이 타협한다는 그 말이 그렇습니다. 어떤 생활 양식에 있어서 우리가 다른 오늘 아침 신명기 18장 9절에 말씀하신 대로 물렁한 양보를 하게 되면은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가 쉽지는 않지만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거든 너는 그 민족들의 가증한 행위를 본받지 말 것이니라 하신 이 말씀을 이 아침 또 하며 예수님께서 저희에게 주시고 가신 주기도문으로 우리 지도자들과 또 각 나라와 족속과 방언들 위해서 기도하고 특별히 그곳에 어려움 속에서도 들어가서 체제가 다르고 이념이 다른 그런 곳과 또 종교가 다른 곳에서 많은 기독교 선교사들이 어려움 받고 있음을 우리가 영상을 통해서 듣고 있으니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주변의 지도자들이 자기들 뜻에 맞는 이념으로 규칙을 만들고 법으로 해서 우리 복음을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데 어려움을 주지 않기를 기도하고 그들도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또 겸손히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지혜를 주시기를 인도하시기를 기도드리는 아침이 되겠습니다. 우리 지역사회 지도자들, 학교 어린아이들, 선생님들, 무엇보다도 교회가 살아있기를 우리 지도자들이 기도하는 지도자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이웃과 일가와 친척과 친구들, 무엇보다도 소중한 우리 가족들이 주님 안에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역사의 점을 이루기를, 어제는 지나갔고 내일은 하나님 안에서 기다리는 오늘 하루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며 살아가고 또 주말을 맞이하고 또 하나님 앞에 제7일에 나아가 예배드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께서 주시고 가신 주기도문, 이 땅에 오셔서 정확하게 예언대로 오셔서 어린 여인의 뱃속에서 10달 동안을 하나님이 스스로 인간이 되셔서 그리하여 그 죄의 대가인 사망을 십자가의 죽음으로써 승리하시고 지금은 하늘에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일일이 조사하여 심판하셔서 이제 하늘나라의 공의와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가르치시고 계시는 우리 예수님, 이제 다시 오심을 우리 맞이하며 주님께서 주시고 가신 주기도문으로 우리가 힘을 얻기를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예, 제 컴퓨터의 카메라가 다시 오기를, 네, 로그인을 하라고 하지만은 제가 그런 걸 안 하고 그냥 지난번에도 그냥 나타났는데 이번에도 그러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May God bless all of you. 아멘.